내 인생의 여행 각본 스스로 쓰기. 안녕하십니까, 브루스 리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우크라이나 여행기인 동시에 여행 인문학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내 인생 여행의 각본 스스로 쓰기입니다. 현실의 세계로 눈을 돌려보자. 직장인들의 삶이란 주어진 업무로 인해 꽉 짜여진 삶이다. 한마디로 무엇인가 자유가 없다. 그렇다고 당장 자신의 사업을 할 수 있는 계제도 아니다. 사업을 하는 데는 물론 자금도 필요하다. 게다가 사업을 한다는 게 그리 쉬운 일인가? 또는 자신의 업무 전반에 관한 경험과 지식 및 인맥도 충분치 않은 게 현실이다. 그래도 찾아보면 차선책은 항상 존재하기 마련이다. 이것은 잠시 뒤에 알아보기로 하고 당장은 평범한 사람들의 문제로 눈을 돌려보자. 이 말은 보통 직장인들의 근본적인 문제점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과 맞닿아 있다. 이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려면 일단 인생의 본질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다. 인생은 연극에 비유할 수 있다. 우리들은 우선 누군가가 써놓은 연극 각본에 따라서 자신이 연기한다는 사실을 알아차릴 필요가 있다. 그래서 더 자유를 원한다면 언젠가는 이 연극의 각본을 당신 스스로 직접 써야 한다. 더 나아가 할 수만 있다면 당신이 쓴 연극의 주연을 자신이 몸소 맡으면 된다. 그러면 얽히고 설겼던 문제가 서서히 풀리기 시작할 것이다. 이로 인해 당신에게 재정적 자유와 시간적 자유가 주어져 어느 시점에서는 자유롭게 가고 싶은 곳으로 언제고 힐링 여행이나 미션 트립 등의 여행을 떠날 수 있게 될 것이다.
하지만 이에 대한 반, 이에 대한 반론도 여전히 만만치 않을 것이다. 주지하는 바대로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다. 여행 갈 시간이 있어야지. 또 다른 이는 이렇게 얘기했, 얘기했다. 시간적 자유와 재정적 자유를 얻기가 그렇게 쉬운가요? 라고 하며 제삼, 제사 손사래를 칠지라도 이에 대한 해결책은 항상 있기 마련이다. 그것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오늘부터 당신 자신의 인생의 연극 각본을 스스로 쓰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문제가 해결될 조임이, 해결될 조짐이 보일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내 인생이라는 연극의 각본을 스스로 또 새롭게 쓰는 연습을 할 수 있을까? 이에 대한 답은 의외로 평범하다. 직장인들이여, 우선 현재 당신이 하는 일에 열정을 갖고 최선을 다해 임하기를 바란다 라는 조언이 그것이다. 그 자리에서 배울 수 있는 모든 것을 배워야 한다. 또 현재 종사하는 업종에 관련한 그 사업의 가능성에 대해서도 지대한 관심을 갖고 최선을 다하는 삶이다. 동시에 가까운 미래에 대한 야망과 비전을 가져야 한다. 앞으로 일 년에서 삼 년 혹은 오 년 정도의 시한을 갖고 자신의 현실을 단계적으로 성장 마인드셋, 즉 성장할 수 있다는 믿음과 마음 자세로 실패를 통해 기꺼이 배우며 계속 앞으로 나가는 사고방식, 사고방식, 이런 사고방식의 자세로 즐거운 마음으로 극복해 나가며 목표를 향해 가야 한다. 이 여행인문학에서 소개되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여행을 즐겁게 하다 보면 자연히 지성의 지평이 넓어지고 엉켰던 실타래가 풀리는 듯한 깨달음이 있을 것이다. 또 현실적인 방안과 묘안들도 제시될 것이다. 전국에는 인생에 대한 큰 그림과 답도 스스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루스 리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브루스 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종이책도 구매에 직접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 뒤에 감춰진 놀라운 비밀들 진가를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루스 리였습니다.